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중부일보는 인천경제청이 건설공사에 지역 업체 참여율 향상을 위해 나섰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알아봅니다. 기호일보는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키우던 돼지를 모두 살처분한 인천시 강화지역 피해 농가들이 최근 정부가 마련한 돼지 재입식 관련 법령 개정안에 강하게 반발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부평구가 굴포 먹거리타운 활성화를 위해 스마트 로봇 주차장 조성에 나선다고 전했는데요. 운전자가 직접 해야 했던 주차를 로봇이 대신해주는 주차장으로 인천에 이런 형태의 주차장이 생기는 건 이번이 처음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제물포 고교가 최근 학생들을 대상으로 무감독 시험 소감문 쓰기를 실시했고 현재 작품을 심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알아봅니다. 그럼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경제청이 지난 1일 송도국제도시 G타워에서 대형건설사, 인천전문건설협회 등과 지역 건설산업 활성화를 위한 간담회를 개최했다고 신문은 보도했는데요. 이날 간담회에서는 지역 건설업체의 하도급률 향상을 위한 상호 협력 방안과 공사 발주 시 지역 업체의 입찰 참여 등과 관련한 구체적인 방안을 협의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인천경제청은 민간 대형 건설업체에 대해 지역 업체의 하도급 참여율 목표를 40% 이상으로 해 지역 업체의 수주가 더욱 확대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해 줄 것을 당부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 제물포 고교 1학년 학생들이 지난달 19일 첫 무감독 시험을 받고 체험 소감을 작성해 학교에 제출한 상태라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학생들은 소감문을 통해 선생님이 있을 때보다 더 조용한 분위기에서 시험을 본 것 같다는 등 무감독 시험에 대한 자신의 경험과 생각을 솔직하게 썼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제물포고의 무감독 시험 전통은 지난 1956년부터 시작돼 올해까지 65년째 이어져 오고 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